자, 돌풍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오, 지난주 십이 찍으셨네. 음. 팔천 점? 잠깐만. 잠깐만요. 총력전 세팅이요? 잠깐만. 팔천 점이면은 그냥 랭커 덱 따라 하시면 되는데? 제가 해드릴 게 없는데?
단죄한다.
이거 아쉽게 이십 점 차이로 못 올라가셨네? 아, 개 아깝다 이거. 일 패.
사신이 강림하라.
일 패 너무 아쉬운데? 개손해. 어, 로지, 로지 왜 안 쓰셨지? 음... 투일도 쓰긴 하는데 로지가 value 좀 더 높지 않나? 부활이라? 이게 더, 이걸 더 많이 써? 아, 근데 뭔가 투일은, 음... 벨롱이 육 초면은 점프킹 해도 되는데. 어차피 뭐 전설까지는 당연히 올라가실 거고. 전설 덱, 음... 플라마덱 하나. 그렇지. 플라마덱 하나, 카르마덱 하나, 물덱 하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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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으면 이렇게 바꿀 것 같은데. 이렇게나? 근데 요즘 파이도 많고 제이브도 많고 화상 요게 맞지 않을까? 음, 속공 빠르게 해야 되고. 속공즉사덱이죠. 음, 로지니아 속공즉사덱. 반지가 꽤 많으시긴 해요. 근데 뭐 다섯 팀 전부 다 낄 정도는 아니고 과금을 하시는 분이라 사성 반, 사성, 사성 전반 주는 건 다 사셨나봐요.
백 렙이시니까 이것도 그걸로 드신 겁니다. 백 렙 찍으면 나오잖아. 일단 반지가 저렇고, 음... 근데 전설까지는 알아서 가실 거니까. 근데 방덱 세 개 이거 괜찮은 건가? 마덱 찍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했더니 닌이 사 초월이네. 아, 유신이가 일 초네. 음... 그러게, 실베가 육 초였으면 멜키르 찢었을 텐데. 아니, 멜키르 플라마덱 안하고 그냥 마덱 두 개 찢었을 텐데. 연희덱이랑 멜키르 덱으로. 음... 조금 아쉽지 뭐. 자, 보자 보자 보자. 여기서 뭘 더 땡겨올 수 있을까? 돌풍님, 비스킷은 육 초 하실 의향 없으시죠? 딱 요거만 붙어놨네. 음. 아, 룩 챈슬러가 육 초라 이거 활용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 와중에 파이가 이 초시네? 누군가 했다 이거 얼굴 보고. 음...
음... 타이 이 초 효과 뭐지? 처형 조건 생명력 삼십 퍼센트 개쩐다. 어마어마하네. 효효망, 음... 고민을 해보자. 이거를 어떻게 하면 끌올이 가능할까? 저번에 팔천 점이었지? 팔천 점. 팔천 점. 네, 바붕이님 가능하십니다. 팔천 점에서 올린다. 칠 배가 안되고 결국은 룩챈스를 활용해야 된다는 소린데, 음, 룩챈스를 활용하려면 여기밖에 없는데 스파이크가 육 초여가지고 빼기가 뭐한데. 루디, 제이브, 엘레니아도 거의 픽스고. 음, 뭔가 뭔가네. 루지 권능 휘어져 있나? 어. 니아 육 초니까 요거 스강하시고, 뭐 스강? 스강 고고? 아, 반에서 이거 안 붙었네. 이 번만 붙이면 되긴 하는데. 십구 초. 음, 그래, 한 개는 써도 되긴 해요. 아, 붙어야 말이죠. 근데 붙어야 한단 말입니다. 안 붙으면 손해라.
이게 로지 버프 들어가면은 팔십사 퍼센트에 주술 세팅 들어가면은 구십일 퍼센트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거의 확정적으로 들어가는 거라 십구 초가 크긴 한데 어, 예린님 해도 상관없지. 아직 길드 안 들어왔잖아. 아, 붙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뭔 소리야. 십삼 다시 삼십 오늘 어제 깼잖아. 일단 여기 속공을 맞추는 게 맞고, 속공을 맞춰보자. 아, 십사, 십삼 다시 삼십삼 별을 원하는 거예요, 예린님? 그건 좀 슬픈데. 아, 삼 별을 해야 전설 캐릭이 맞나? 음. 오, 십육 개꿀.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크리스 주자. 크리스 조율하셨네? 음, 조율을 하셨구나. 그래도 주술 세팅 해야 되지 않을까? 최대한 잘 들어가려면은. 조율도 괜찮긴 한데. 뭐지? 벌레 어디서 들어왔지? 아, 개짜증나네.
얘도 조율이네? 주술 세팅, 주술 속공 세팅으로 갑시다. 그게 맞을 것 같아요. 다 조율하셨구나. 후턴잡이로 하셨구나. 후턴잡이. 니아를 쓰니까 그래도 십팔 퍼센트? 에헤이. 그렇지.
잘 될 줄 알아.
에헤이.
한 번에 가보자고.
팔은 좀. 육, 육, 십육.
잘 될.
아, 더럽게 안 붙네. 아, 더럽게 안 붙네 정말. 팔.
일단 되는 대로 다 강화해보자. 십이 하나 건졌고 망했고.
잘 될 줄.
유이 성기사 하셨네? 속공 세팅하느라. 오케이.
믿어보라고.
팔. 여기서 십이가 붙어주면 팔, 팔 붙였고 다 똑같네.
잘 가보자고.
이게 맞지. 아, 속공 안 붙는 거. 팔, 팔, 팔. 아, 속공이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약공
잘 될 줄.
십이 약공. 오케이. 육십오. 잠깐만, 오버 효적이잖아. 오버 효적이 아닌가? 오버 효적일 텐데. 빼야 되겠네. 백팔십사.
제일 높은 거 맞나? 밖에 십이는 일단 킵.
한 번에 가보자고.
표적은 이미 max고.
믿어보라고.
십이 킵.
한 번에 가보자고.
음... 없네? 삼백이십사. 조지는 건 저걸 주는 게 맞고.
잘될.
이렇게 주고 됐고, 여기는 아 여기는 건들기가 참 애매하네. 응? 뭐야, 콜트 거에 빠졌어. 나 아까 잘못 눌렀나 보네. 약공? 표적 한 줄.
표적 반지. 루지니아 즉사덱, 그리고 루디제이브 방덱, 카르마 방덱, 그리고 테오 공덱. 아니, 이게 델롱이 약공 세팅해가지고 점프킹 뛰는 것도 괜찮은데 요즘 워낙 방덱이 많아가지고 이런 덱 만나면은 그냥 델롱이 약공으로 멜키르, 연희 이런 거 찍고 시작해가지고 린도 그렇고 약공 터지면은 무조건 이거 터지고 시작해서 괜찮긴 한데 딱 육 추월 이상이시라. 아, 이것도 노려보려고 속공작 하셨었네. 안 붙어서 못하셨구나. 아쉽다. 음. 돌풍님 보고 계신가요? 어, 지금 상태에서는 이게 맞을 것 같은데요. 지금 쓰시던 게 워낙 탄탄한 상태여서 이게 맞을 것 같긴 해요.
뭐 이제 룩 찬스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룩 찬스를 사용할 거면은 이 덱을 터치는 게 맞아가지고, 이게 어차피 스파이크랑 리나랑 표저가 중복이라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룩 같은 거 넣고, 룩 넣은 김에 에반 빼고 찬스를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에반이 두 번째 스킬이었겠지? 음. 아닌가? 첫 번째가 에반이었을까? 이게 맞았을 것 같긴 한데. 음. 스파이크랑 리나 어차피 겹치고, 뭐 빙결용으로 쓰시거나 권능 때문에 쓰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조율해 놓은 거 보니까 빙결? 빙결로 변수 창출? 일단 겹치는, 근데 그래도 일단 패시브 겹치는 걸 쓰느니 안 겹치는 게 낫지 않을까. 물론 룩도 카르마랑 어울리진 않아요. 룩도 카르마랑 어울리지는 않는데, 이제 음, 다른 애들 용이죠. 다른 캐릭터들 조금이나마 막기 버프 받아서 하는 용도? 음. 지금 상태에서는 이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겹치는 거는 조금 그래요. 이렇게 해보시고 만약에 지난, 지난주보다 점수가 떨어졌다? 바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자, 돌풍님 총력전 일단은 덱을 맞춰봤는데, 아무래도 상위권은 랭커들 덱을 따라가는 게 맞아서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